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칠월 이차전지 이 기업 무식하게 투자하세요. 네 개 호재가 겹쳤어요. 여러 개의 호재가 한 번에 겹쳐있는 이차전지 이 기업 칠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오늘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칠만 육천칠백 명이고 팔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기차, 그리고 로봇, 자율주행, 저희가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보셔라 말씀드리고, 이 자료집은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로봇, 자율주행, 유에이엠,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들도 많이 찍어드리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저희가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입니다. 칠월 이차전지 이 기업 무식하게 투자하세요. 네 개 호재가 한 번에 겹친 종목입니다. 어, 일단은 지금 테슬라가 좀 미쳤습니다. 삼백 슬라라는 건데 말 그대로 한 주의 가격이 지금 삼백 달러 근방까지 올라왔다라는 부분입니다. 십삼 거래일째 폭등하는 테슬라 삼백 슬라 보인다. 테슬라가 역대 최장기인 십삼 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보이면서 이른바 삼백 슬라에 다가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미국에서 테슬라의 전기차 충전 방식 표준이 지금 이 미국에서는 테슬라로 좀 굳혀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테슬라의 슈퍼차저, 테슬라 전용 충전기입니다. 원래 테슬라를 충전하기 위해 만든 충전기인데 이 슈퍼차저가 사실상 이 테슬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는 모든 전기차를 아우를 수 있는 충전소가 되어가고 있는 상태다. 그러다 보니까 이 슈퍼차저에 나오는 매출 또한 누구? 예, 당연히 테슬라의 매출에 귀속된다. 그래서 테슬라의 성장성이나 기대감이 테슬라 차량뿐만 아니라 충전소에서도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전기차 충전소 운영업체 차지포인트는, 그러니까 얘네들은 또 지들만의 규격이 있겠죠. 이 테슬라 규격이 아니라. 근데 자사의 충전소에서 테슬라의 충전기 연결 방식인 엔에이씨에스 커넥터를 빠른 시일 내에 공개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엔에이씨에스가 뭐냐면은 이게 이제 테슬라 충전 커넥터예요. 이 커넥터를 이제 연결해 가지고 쓸 수 있게끔 우리가 좀 공개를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충전소에서도 결국에는 이 테슬라 방식을 우리도 적용을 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아, 그렇구나. 아까 얘기한 대로 결국엔 이 테슬라 규격이 지금 거의 미국의 핵심 규격, 표준 규격으로 굳혀가는 모습 중 하나라는 거고, 스위스의 에이비비 모빌리티 북미 역시나 현재 설계 테스트 중인 엔에이씨에스 커넥터 옵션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이거저거 뭐 하겠지만 엔에이씨에스, 그러니까 테슬라의 규격을 무조건 넣어서, 이 커넥트를 무조건 넣어서 우리가 충전소를 운영하겠다. 그러니까 이 커넥트를 쓰지 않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써서 이 테슬라 규격을 충전할 수 있게끔 만들겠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정도로 규격이 지금 널리 널리 미국에서는 퍼져가고 있는 상태다. 근데 그 규격이 퍼지면 퍼질수록 슈퍼차저의 이득이고 거기에 대한 매출 기대감 테슬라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다시 한번 지금 보면은 전기차 이차전지 쪽에 수급을 누가 테슬라가 넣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뭐 충전소 때문이냐 또는 충전소가 규격이 되고 있어서냐라고 하는데 거기 힘을 또 실어줬습니다. 누가? 스텔란티스가 검토 중입니다. 지엠이나 포드가 우리 스텔란티스 야 너도 들어와 한 거죠. 뭐에? 바로 전기차 테슬라 충전기 들어와라. 너도 이 규격으로 맞추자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왕 맞추는 거 어? 지엠도 하고 포드도 하고 스텔란티스도 하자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텔란티스도 테슬라의 충전 규격 엔에이씨에스 채택을 검토하고 있으며 미국의 전기차 충전 규격이 테슬라로 귀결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사실상 충전기 규격이 몇 개 있겠지만 그 중에서 테슬라 하나로 이제 거의 결론이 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엔에이씨에스 규격으로 결론이 나면은 뭐 좋은 점도 있습니다. 뭐가 좋습니까? 사실상 우리가 주유소를 내 규격이 맞는 주유소인가 생각하고 갑니까? 안 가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주유소에 경유는 무조건 있고요. 그 다음 휘발유 무조건 있잖아요. 물론 고급 휘발유가 없는 경우는 있겠지만 경유나 휘발유는 무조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유소를 골라가지 않습니다. 가격을 보겠지만.
근데 전기차 충전소는 내 규격에 맞는 충전소니 아니니 이런 거를 골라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이 엔에이씨에스로 미국에서 결론이 난다, 귀결이 된다. 그러면은 정말 편해지겠죠. 모든 차량이나 모든 충전소를 사실상 편하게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엔에이씨에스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며 미래에도 논의를 이어갈 것이고 소비자들에게 가장 훌륭한 충전 경험 제공을 할 것. 사실상 지금 가장 훌륭한 것은 모두가 선택한 엔에이씨에스겠죠. 그래서 스텔란티스도 엔에이씨에스로 넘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스텔란티스도 엔에이씨에스 도입을 선언하면 지엠, 포드를 비롯해 미국 전통의 삼 대 완성차 기업 모두 테슬라 영향권으로 들어오게 된다. 그럼 매출 늘어나는 폭도 엄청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비롯해 유럽 등 대부분 전기차 선진국에서 사용하는 씨씨에스 충전 방식은 미국에서 퇴출될 가능성이 높다. 왜? 전부 다 엔에이씨에스를 쓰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핵심을 봐야 될 건 뭐냐 한다면은 바로 실질적인 수익과 이 매출이 있는 기업이 현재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차량 판매라든가 또는 신차 판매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없다 보니까 주가가 좀 지지부진했죠. 근데 다시 한번 전기차 충전소로 좀 재도약을 노리고 거기에 대한 수익 기대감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 상승 반등이 삼백 슬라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 올라가는 거고, 그럼 이제 보다 국내 기업들 중에서도 우리가 관심을 가진다면 실질적인 수주가 있는 기업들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본다면 코윈테크가 이차전지 공급 계약을 따냈죠. 그러면서 주가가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코윈테크가 추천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코윈테크도 수주를 따냄으로써 주가 상승이 이어졌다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차전지 자동화 시스템 기업 코윈테크가 이백육십억 규모의 이차전지 공정 자동화 시스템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윈테크가 뭐 말로 뭐 어디 관련주니 저기 관련주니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돈을 받는 계약을 체결을 한 거죠. 북미 지역 등에서 배터리 생산시설 대규모 투자가 늘어남에 따라 이차전지 장비 시장 역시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배터리 공장을 지으니까 그 공장을 그냥 짓습니까? 거기 안에 당연히 시설이 들어가겠죠. 근데 그 시설 투자를 함으로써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 어, 낙수 효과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코윈테크 역시 지난 삼월 한 달 동안 삼백오십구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 꾸준히 수주 잔고가 우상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많은 만큼이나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전년 매출 대비 올해 두 배 이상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 자체가 사실상 이 코윈테크를 본다고 했을 때 우상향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주가 상승 반등세가 삼월부터 이어지고요. 꾸준히 우상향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왜? 수주 영향이 크다라는 거죠. 돈을 버는 기업이 아무리 이차전지 이슈가 있더라도 실제로 돈을 버는 기업이 이제는 상승하는 시기가 왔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차전지 기업 중에 실질적인 수주로 돈을 버는 기업인데 플러스 알파로 미래 성장 산업을 한 개 더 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당연히 수혜를 더 받겠죠. 이차전지 플러스 알파로 추가 수혜를 받는 기업이 있다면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 미래 성장 산업이 뭐냐라고 한다면 바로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세계 일 위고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얘기한 대로 이차전지 이슈가 있으면서 플러스로 미래 성장 산업 수혜까지 두 개, 그러니까 복합 수혜를 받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그중 하나가 디스플레이다라는 거고, 디스플레이 세계 일 위 탈환하자 초격차 기술 확보 위한 민관 협의체가 출범을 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산학연관이 참여하는 미래 디스플레이 민관 협의체를 출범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국가과학기술연구회, 한국정보 디스플레이 학회, 그리고 한국디스플레이 산업협회, 그리고 대표 패널 기업인 삼성디스플레이, 엘지디스플레이, 사실상 모일 기업은 다 모였다. 그만큼 중요한 협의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출범한 민관 협의체를 중심으로 미래 디스플레이 연구개발을 추진하고 구체화할 계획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민간 협의체 출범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상시적이고 지속적으로 협력하여 세계 일 위 수준의 디스플레이 초격차 기술을 확보할 전망이다라고 이번에 발표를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정부에서 사실상 이 디스플레이 성장, 디스플레이를 실제로 성장 상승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구나. 이 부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이뿐만이냐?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실제 삼성 디스플레이가 어디로? 미국에 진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상업용 디스플레이 신제품을 선보이고요. 삼성전자가 십사일에서 십육일 미국 올랜도에서 열리는 미국 최대 디스플레이 전시회 인포콤 이공이삼에서 신제품을 대거 공개를 합니다. 십사 년 연속 상업용 디스플레이 시장 일 위를 차지한 삼성전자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엘이디 올인원 등 이 신제품을 공개를 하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내에서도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이제는 어디로 나간다? 이차전지처럼 디스플레이도 해외 진출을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노려보고 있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일체형 엘이디 스크린인 엘이디 올인원은 백삼십 형 풀 에이치디 해상도 제품으로 프레임 키트와 스크린을 벽에 걸기만 하면 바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신제품 디스플레이들을 공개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해외 진출을 노려보고 있는 게 삼성 디스플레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번에 출시하는 사이니지 신제품은 디스플레이의 미래와 가능성을 한눈에 보여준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삼성 디스플레이가 국내뿐만 아니라 지금 해외로 나가서 매출을 더 키워나고자 디스플레이를 성장시키고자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신제품 공개하는 거잖아요. 뭐 이걸로 끝입니까? 라고 하겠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전략이 뭐냐라는 거예요. 그냥 제품 만들어서 판매하는 전략이냐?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뭐다? 기존의 스마트폰 의존도를 줄이고 돈이 되는 쪽으로 이제 힘을 주자라는 방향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시장 성장이 주춤한 스마트폰 의존도를 줄이고 태블릿, 노트북 등 아이티 사업과 전장에 힘을 줄 전망이다. 일단 최근 들어서 변화한 거는 삼성 디스플레이는 최근 현대자동차의 차세대 제네시스에 오엘이디 패널을 공급할 예정이고 자동차 전장화로 빠르게 시장 공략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삼성 디스플레이가 스마트폰을 접고, 그러니까 접는다는 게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좀 더 돈이 많이 되는 아이티 전장, 그러니까 일단 자동차 쪽으로 넘어가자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차량용 디스플레이 시장 규모는 연평균 십오 퍼센트씩 성장해 칠조 육천억에서 이천이십칠 년 십칠조 천억으로 거의 세 배까지는 아니지만 한 이 점 오 배 정도 성장세가 단기간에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아, 그래서 전장으로 가고 있구나. 그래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직접 전장 사업을 챙기기에 나서면서 삼성 디스플레이 전장 사업 확대에 탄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시겠지만 이 차량용 반도체라든가 차량용 디스플레이 관련주가 많이 움직였습니다. 많이 움직였는데, 근데 이거는 이미 이슈가 끝난 거 아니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이 다음입니다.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점점 작아지지만 점점 선명해지고 고도의 기술을 원합니다. 그러면 전장 디스플레이 다음이 어디냐? 그 다음은 이걸 물어볼 수 있겠죠. 그 다음은 바로 여기라는 거죠. 바로 대세는 엑스알입니다. 이번에 애플이 방아쇠를 땡겼죠. 애플이 엠알 헤드셋 비전 프로를 앞세워서 엑스알 시장에 새바람을 일으켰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대항마로 삼성전자, 구글, 퀄컴에 관심이 가고 있고요. 비전 프로가 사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다들 써보고는 싶지 너무 비싼 거야. 그래서 이거 말이 되냐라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애플이 새로운 시장을 연 겁니다. 우리 헤드셋 이번에 만들었고 이거 안 팔려도 돼. 근데 우리 앞으로 더 나은 제품, 더 멋진 제품, 더 싼 제품, 더 좋은 기능 공개할 거야 라고 선전포고를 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 선전포고에 대해서 누가 삼성전자도 대항마를 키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새 엑스알 기기는 퀄컴의 칩세트와 구글의 운용체제를 탑재를 하고요. 삼성전자가 강력한 신개념 기능을 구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퀄컴, 구글, 삼성전자가 한 몸으로 엑스알 기기 하나를 출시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사실 밝혀진 게 많이 없어요. 디자인이나 뭐 기능이나 없는데 구글 연례 개발자 회의에서 삼성전자와 협업을 다시 확인을 시켰고요. 연말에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말쯤 뭔가 대단한 이슈나 발표가 나올 것 같다라는 전망이고요. 왜 이미 삼성전자가 특허청과 미국 특허 상표청에 이미 특허를 출원을 했고요. 올해 이월에서 오월쯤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특허 상표 이미 공개했고 그냥 올해 안에 뭔가 발표를 한다라는 거죠. 올해 안에 그러니까 출시는 못하더라도 뭔가를 하겠다, 뭔가 발표하겠다, 또는 뭔가 디자인이나 엑스알 관련해서 퀄컴, 구글, 삼성전자 언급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왜 크다라고 생각을 하느냐라고 물어본다 한다면은 사실상 엑스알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구분할 수 없어야 돼요. 현실과 가상을. 그만큼 화질이 좋아야 되고요. 그만큼 디스플레이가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다음 전장 디스플레이는 그 다음은 결국에는 엑스알에 들어가는 이 소형 마이크로 엘이디가 될 것이다 라고 우리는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가 뭐 하고 있다? 올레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알지비 올레도스 개발입니다. 올레도스가 뭐냐? 이게 마이크로 오엘이디예요.
그러니까 잘게 잘게 쪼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다. 그래서 좀 더 화질이 좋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알지비, red, green, blue죠. 화소를 증착한 마이크로 오엘이디 개발에 본격 착수, 엑스알 기기 시장의 디스플레이 본격 참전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전장 다음은 엑스알이구나. 근데 알지비 오엘이디가 왜 좋은데, 알지비 오엘이디는 애플 비전 프로에 적용된 화이트 오엘이디 기반 마이크로 오엘이디보다 진일보한, 그러니까 더 성장한 기술이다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애플 거보다 좋아요라고 우리가 언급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엘지비 방식은 별도의 필터를 거치지 않아 화이트 오엘이디 대비 더 밝고 선명한 화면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애플보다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은 상용화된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제조가 까다롭고 반도체 공정을 이용해야 하지만 뭐다? 엑스알 기기 시장 참전을 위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뭐냐? 방금 전에 얘기했죠. 이차전지 수주, 실질적인 수주 이슈까지 있으면서 플러스 알파로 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관련된, 그것도 보다 삼성 디스플레이 관련된 이제 수혜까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정도는 있어야 주가 기대감이 좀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그 종목을 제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기업이 있냐? 네, 웃기게 있더라고요. 그 기업이 어디냐면 바로 네, 제이스텍입니다. 제이스텍이 뭐냐면 숨겨진 이차전지, 뭐 로봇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넘기고 일단 이차전지랑 실질적인 이제 수주가 있는 거 위주로 얘기를 하자면, 제이스텍은 일단은 삼성 디스플레이 일 차 벤더사입니다. 일단 핵심이 이슈 있죠. 그래서 디스플레이 본딩 및 레이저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데, 플러스 알파로 올해 초 이차전지 장비 사업에 본격 진출을 했고, 글로벌 업체 미국 약 백육십억 규모의 수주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진출했다 그러면은 조금 그냥 애매한데 진짜 매출을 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대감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아, 자, 진짜 가짜가 아니구나. 말만 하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복합 수혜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은 제이스텍입니다. 어, 주가가 좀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충분히 눌리더라도 관심을 좀 가질 만한 흐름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이스텍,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이차전지 이중 수혜를 가지고 있다 생각하니까 긍정적으로 보면서 천천히 여유 있게 흐름 지켜보겠습니다. 사실상 이십일선에 닿을 때 관심을 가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게 구천 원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천 원 정도 왔을 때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방금 전에 얘기한 제이스텍입니다. 한 구천 원 정도가 적정해 보인다 말씀을 드리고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아까 전에 전기차, 로봇, 자율주행, 유에이엠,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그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좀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각 스마트폰 안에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니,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혹시 전화번호나 개인정보 같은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것도 입력 안 해도 되니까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무료로 접속을 하시고요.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혹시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으셔도 된다 말씀드리고요. 그냥 무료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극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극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에 대해서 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혹시 전기차, 그 다음에 로봇, 자율주행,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칠만 명 감사합니다 하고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로 쭉 밑에 리튬, 폐배터리, 자율주행, 로봇, 유에이엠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모두 받아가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뿐만 아니라 위에 리얼 추천주에 들어가시면은 유월 십오일, 십사일, 십삼일, 십일, 구일 추천주 다 무료로 올려드리거든요. 추천주도 확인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오늘 이슈 전부 다 정리해드립니다. 다 무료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알아가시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천일염이 움직였대. 왜 움직였으며 어떤 관련주가 있지 정리 다 해드리죠. 다 무료거든요. 매일매일 올려드리니까 김동석의 리얼주식연구소 평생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에요. 모든 자료를 무료로 공개합니다. 그래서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무료로 얻어가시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우리 구독자 팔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